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영화 삼진그룹 영어토익반 프로듀서 박윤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 영화를 연출하신 이종필 감독님을 비롯하여 배우 고아성, 이솜, 그리고 김종수 배우님을 모실 텐데요. 네, 입장하실 때 마스크 착용하고 입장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관객분들께 인사드릴 때 마스크 벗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삼진그룹 영어토익반의 연출을 맡은 이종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에서 회계부장 복연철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화 보신 분들이죠? 네, 어떻게 좀 마음의 온도가 좀 올라가셨나요? 네, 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극장에서 직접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또 시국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영화 보신 만큼 행복해지신 만큼 또 건강한 하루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Hello everybody. This is Dorothy. I'm so happy to meet you. I hope you enjoy the film. Thank you.
안녕하세요. 정윤아를 연기한 이솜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귀한 토요일인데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촬영한 보람이 혜수 씨가 오늘 오고 싶었는데 스케줄 때문에 못 왔거든요. 네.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달래요. <laughs> 그리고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계신 분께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영화 보셨을 때 느끼셨겠지만 저희 캐릭터들이 상당히 귀엽고 또 사랑스럽죠. 그렇죠? 네, 그거를 담은 스티커 굿즈 하고요. 지금 여기 배우분들하고 감독님이 착용하고 계시는 마스크 스트랩, 저희 삼진그룹 영어토익반을 위해 특별 주문한 건데요. 여기 있는 분들께서 한 명씩 질문을 드릴 거고 그 질문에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응답해 주신 분께 저희가 직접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앉아 계시면 됩니다.
감독님부터.
자, 감독님 질문.
네, 맨 왼쪽에 일곱 번째 줄에 계신 분 드리고 싶어요.
이야, 왜요?
네, 네, 네.
왜요? 뭐라고 써오셨는데?
괜찮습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들을 수 있게. 정말 취향이 독특하시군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 내 이름 써진 건 없니? 그렇겠지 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만해!